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집 초록이들을 위한 햇빛 꿀팁 대방출 시간이에요. 혹시 우리 집 식물은 왜 이렇게 비실거릴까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 물을 줘도 비료를 줘도 시원찮다면 햇빛 부족이 문제일 수 있다는 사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햇빛 제대로 알면 우리 집 식물들이 얼마나 튼튼하게 자라는지. 자, 그럼 햇빛 전문가 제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식물마다 햇빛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야겠죠? 마치 사람처럼 식물도 나느냐 햇빛 덕후 하는 식물이 있고 나는 그늘이 좋아하는 식물이 있거든요. 햇빛 러버, 다육이, 채소 이런 식물들은 하루 여섯 시간 이상 햇빛 듬뿍, 직사광선 샤워가 필수합니다. 햇빛이 부족하면 잎 색깔이 흐려지거나 웃자랄 수 있어요. 햇빛 moderate 꽃피는 식물은 두세 시간 정도의 햇빛이 딱 좋아요. 동양이나 서양 창가 가리가 명당이죠. 너무 강한 햇빛은 피해주세요. 햇빛, 이스먼들, 관엽식물, 은근식물들은 해가 잘 안 드는 곳에서도 끄떡없어요. 스파트필름, 금전수, 산세베리아 등이 대표적이죠. 빛이 아예 없는 곳보다 은은한 간접광이 좋답니다. 여기서 잠깐, 햇빛에도 종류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직사광선, 차광 없이 쨍쨍 내리쬐는 햇빛, 다육이들은 좋아하지만 대부분 식물에겐 너무 강렬해요. 반양지, 하루 두세 시간 정도 햇빛이 드는 곳, 꽃피는 식물에게 추천. 음지, 해가 거의 안 드는 그늘, 관엽식물, 은근식물에게 딱. 반음지, 밝은 간접광이 풍부한 곳, 대부분 관엽식물이 좋아해요. 해는 잘 들지만 직사광선은 아닌 곳, 남향 창가에서 살짝 떨어진 곳, 거의 모든 식물에게 최고의 장소랍니다. 우리 집 식물이 햇빛 부족, 어 과다인지 어떻게 아냐고요? 잎이 노랗게 변하거나 줄기가 가늘어지거나 꽃이 안 피면 의심해봐야 해요. 잎이 타들어가는 것도 햇빛 과다의 신호랍니다. 햇빛 스트레스 징후가 보인다면 즉시 빛 환경을 바꿔줘요. 햇빛이 너무 강하면 그늘을 만들어주거나 위치를 옮겨주는 센스 잊지 마세요. 꿀팁 하나 더! 실내에선 유리창 때문에 햇빛 양이 줄어드니 햇빛 좋아하는 식물은 창가 가까이에 둬야 한다는 점. 오전 햇빛은 광합성에, 오후 햇빛은 나머지 활동에 중요하대요. 자, 오늘은 식물 햇빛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봤어요. 이제 우리 집 초록이들 햇빛 샤워 제대로 시켜주고 쑥쑥 키워보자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